오늘 분석할 경기는 4월 11일 국내야구 5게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 LG 대 두산입니다. LG는 선발 송승기의 안정감이 다소 아쉬우나 두산 타선을 상대로는 큰 위기를 맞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불펜진은 전날 우강훈이 다소 흔들렸지만 전체적으로 우위에 있으며 타선도 완벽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송찬의의 홈런을 포함해 타자들이 집중력을 되찾았고 팀 분위기도 긍정적입니다. 전체적인 전력 우세로 인해 무난한 승리가 예상됩니다. 두산은 선발 최원준이 좌타자 상대 약점을 드러내며 LG 타선을 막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불펜은 경기 운영 자체가 불안하고 감독의 투수 운용도 의문을 낳고 있습니다. 타선 역시 와이스에게 꽁꽁 묵이며 흐름이 끊긴 상태로 강승호의 부진이 뼈아픕니다. 현재 흐름과 전력상 LG를 넘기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선발, 불펜, 타격 모두 LG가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두산의 반등 가능성은 낮아 보이며 안정적인 전력을 바탕으로 LG가 무난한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경기 NC 대 롯데입니다. NC는 김태경이 시즌 첫 선발 등판에 나서지만 과거 선발 경험과 최근 성적을 보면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다만 불펜은 지난 경기에서 주력 자원을 아끼면서도 무실점 운영을 펼쳐 긍정적입니다. 타선은 좌완 공략에 강점을 보이며 3홈런 포함 7득점으로 흐름을 끌어올렸습니다. 롯데는 박세웅이 최근 두 경기 연속 호투를 기록하며 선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NC 상대로의 약세는 변수지만 사직에서의 경기인 만큼 기대감이 있습니다. 불펜은 김상수와 김원중 등 핵심 자원의 멀티 이닝은 부담이 되겠지만 운영 자체는 안정적입니다. 타선 역시 나승엽의 홈런 등으로 기세를 탔으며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세와 타격 흐름은 비슷하나 선발 투수의 차이가 분명합니다. 김태경의 불안정성과 홈 이점을 가진 박세웅의 안정감이 승부를 가를 열쇠입니다. 전력상 롯데가 우세하며 승리는 롯데 쪽으로 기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 경기 KT 대 삼성입니다. KT는 쿠에바스가 6일 휴식 후 등판하며 반등을 노립니다. 비록 올 시즌 위력은 예년만 못하지만 삼성 상대로는 꾸준히 좋은 기억이 있고 복귀 템포도 안정적입니다. 다만 불펜은 추격조의 흔들림이 두드러지며 불안 요소로 남아 있습니다. 타선은 직전 경기에서 라일리 톰슨에게 완전히 막히며 3안타 완봉패를 당해 중심 타선의 반등이 절실합니다.
성은 이승현이 직전 경기에서 호투하며 반등에 성공했으나 KT 상대로는 작년 좋지 않은 기억이 있습니다. 불펜은 전체적으로 안정적이지만 장전 투입 등으로 피로 누적이 우려됩니다. 타선은 불펜 공략에는 성공했으나 원정 경기에서 힘이 떨어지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득점력에 의문부호가 남습니다. 양팀 모두 타격 흐름은 좋지 않지만 선발에서 안정감이 있는 쿠에바스가 버티는 KT가 좀 더 앞서 있습니다. 삼성은 원정 타격 약세와 불펜 피로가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 KT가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가져갈 전망입니다. 네 번째 경기 한화 대 키움입니다. 류현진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직전 경기에서 실점은 있었지만 전반적인 위기관리 능력은 여전히 건재해 보였습니다. 홈에서 등판한다는 점은 류현진에게 큰 힘이 될 전망입니다. 불펜 역시 최근 경기에서 안정된 모습을 보이며 점차 밸런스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타선은 최근 두 경기 연속 활약하며 페이스를 끌어올렸고 특히 문현빈이 중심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선발 김윤하는 기복이 심하고 원정 경기에서 더욱 부진한 모습을 보여 우려가 큽니다. 불펜은 김성민과 박주성이 분전했지만 전반적으로 안정감은 부족한 편입니다. 타선은 직전 경기에서 집중타를 보여주긴 했지만 상대 투수 수준을 감안하면 큰 의미를 두기 어렵습니다. 전체적으로 팀 타격 흐름이 정체되어 있고 분위기도 무겁습니다. 한화는 선발, 불펜, 타선 모두에서 키움보다 우위에 있습니다. 특히 홈에서 등판하는 류현진의 안정감과 살아난 타격 흐름은 큰 무기가 될 것입니다. 키움은 선발과 타선 모두 불안 요소가 많아 반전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전체 전력에서 앞선 한화가 무난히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 기아 대 SSG입니다. 양현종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최근 부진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지만 홈경기라는 이점이 기대 요소입니다. 불펜진은 전날 윤영철의 조기 강판 이후 황동하가 4이닝 무실점으로 분전하며 소모를 최소화했습니다. 타선은 반즈 상대로 선전했으며 홈에서 반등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박종훈이 오랜만에 1군 마운드에 오릅니다. 제구 불안이 여전하고 좌타자의 약한 점은 기아 타선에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불펜은 최근 두 경기에서 큰 소모와 부진을 동시에 겪었으며 이번 경기에서는 주력 자원을 기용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타선은 원정에서 힘이 빠진 모습으로 장타 생산이 힘듭니다.
양팀 모두 불안 요소는 있지만 기아는 홈경기의 이점과 안정적인 불펜 운영 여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반면 SSG는 선발과 불펜 모두 불안하며 타선도 원정에서 무게감이 떨어집니다. 전력과 여건에서 앞선 기아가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분석의 종합정리는 기아, 한화, KT, 롯데, LG 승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 다른 픽은 저희 텔레방에서 매일매일 그날의 픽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운, 행복 가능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